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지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XRP 리플 종목입니다. 지금 어제 날짜로 전반적인 시장이 큰 폭의 급락을 맞아주면서 지금 10%가 넘는 하락을 기록했는데요. 오늘 날짜로도 추가적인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전반적인 시장이 이렇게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아준 이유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 세 가지 오늘 말씀드리면서 앞으로의 XRP의 가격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 건지 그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앞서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아래 링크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 소통방 운영 중에 있는데요. 해당 링크를 통해서 정보방 들어오시면 리플 관련된 자료뿐만 아니라 그날그날 코인 시황, 전반적인 시장의 움직임과 관련된 기사 내용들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인 처음 접하시는 분들과 코인을 깊이 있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한 코인 핵심 요약집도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코인 핵심 요약집 보시면 기본편으로 투자할 때 자세와 차트 분석 방법, 코인 용어 정리, 그리고 추세선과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등 모두 정리된 자료 있고요. 보조 지표에 대한 이론적인 개념 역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볼린저 밴드인데요. 볼린저 밴드와 RSI, MACD 등, 그리고 심화편에서 보시면 엘리엇 파동 이론과 피보나치 되돌림 차트, 그리고 이 모든 이론적인 방법을 실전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전반적인 시장 정세에 따라 어떤 차트와 보조 지표를 확인하면서 대응해야 되는지, 그로 인해서 단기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선점은 어떻게 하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는지 모두 이 하단 링크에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시면 되시고요. 대신 여러분들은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을 하면요. 어제 날짜 10% 이상 하락을 보여줬던 이유가 있죠. 비트코인은 지금 6% 이상의 하락률을 기록했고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10%가 넘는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락을 크게 만들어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지금 코인 와르르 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불법 송금, 이 OKX 7천억의 벌금 폭탄이 맞아지면서 또 한 번 시장의 영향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트럼프가 멕시코와 캐나다 25% 관세를 예정대로 내달 시행하도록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30일 유예로 합의한 바가 있었는데 이를 그대로 시행하겠다라고 한 거죠. 그에 따라서 전반적인 기술주에 대한 하락이 만들어졌고 나스닥 지수 역시 큰 폭의 하락을 가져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코인 시장도 그대로 영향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 건데요. 여기에 더해져서 최근 바이비트 해킹 사건까지 일어나면서 전반적인 시장 정세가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리플 지금 보시면요. 큰 폭의 하방 압력을 받아주긴 했는데요. 지난 시간 이 하단 지지선을 이탈하고 내려와줬습니다. 하지만 여기 하단 3,000원 선을 이탈하지 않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 하단 지지선 여기가 무너진다면 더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질 수 있겠지만 이 마지막 지지선은 지금 받쳐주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XRP의 개인적인 악재로 이렇게 하방 압력을 받아주는 게 아니라 전반적인 시장 전체가 이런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리플 역시 이런 움직임을 같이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죠? XRP 이제 곧 강력한 호재를 힘입어 전고점 돌파와 함께 신고가 랠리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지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외부적인 요인으로 하방 압력을 받아준다? 그때는 우리에겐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된다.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지금 리플은 앞으로 날아갈 일만 남았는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지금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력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 비트코인 대비 XRP 급등 임박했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역사적 강세 패턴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XRP가 비트코인 대비 강한 가격 기반을 구축하며 향후 강세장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XRP가 장기적으로 34달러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분석가 다크 디펜더는 지난 비트코인의 강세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최근 XRP 분석을 통해 보시면요. 지금 현재 XRP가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들을 만들어내 가고 있습니다. 또한 RSI 지표 역시 저점을 높여가는 움직임과 이제 상단 돌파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제 이 저항선 돌파만 만들어내 주게 된다라고 하면요. 그 다음 5.85달러까지 단번에 랠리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흐름에서의 관점에서 지금 보고 있는 부분이고요. 35달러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는 뭔가요?
바로 XRP는 이제 소송 종료에 대한 기대감과 거기에서 이어지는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 거기다가 소송이 끝나면 뭘 한다 그랬죠? 바로 IPO 진행한다라고 했었습니다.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 SEC의 변화가 감지되고 있죠. 그동안 진행해 오던 암호화폐 소송 중에 임박건은 중단을 시켜가고 있다는 겁니다. 즉 임박건 먼저 중단을 시키고 이제 곧 다가올 4월에 있을 리플 소송 대응 기간에 맞춰서 또 한번 SEC가 리플 소송 역시 중단을 할 확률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이 XRP ETF 기대감이 계속해서 되살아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 비트코인이 ETF를 승인하면서 얼마나 높은 상승력을 만들어내 줬었나요? 지금 여기가 바로 ETF가 승인됐던 날인데요. 저기 2천만 원, 3천만 원대에서 지금 여기 6천만 원대까지 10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이 ETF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이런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ETF가 승인이 되고 난 이후에는 지금 1억 5천만 원까지 6천만 원에서 더 추가적인 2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즉 바닥에서 따져봤을 때는 총 400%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이 XRP는 비트코인 대비 저렴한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ETF 승인으로 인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게 된다면 비트코인보다 몇십 배는 더 올라갈 폭발력을 가지게 된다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나와준 기사를 보시면 비트와이즈 CIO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XRP ETF 투자자 수요가 매우 많다라고 합니다. 지금 XRP에 대한 기대감이 그만큼 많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XRP는 그동안 500원, 600원 이렇게 하락을 하고 횡보를 하는 동안에 많은 개인들에게 리또속이라고 외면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XRP는 어느 위치에 있죠? 전고점 돌파를 만들어냈죠. 지금 새로운 신고가 돌파를 만들어주기 위한 기대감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ETF 기대감으로 개인 투자자 역시 증가를 했다라는 거죠. 이전에는 지금 리또속이라고 외치다가 이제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만들어주니까 리또속을 외치던 많은 개인들 역시 지금 매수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하방 압력을 받아주니까 리또속을 외치던 사람들 믿음이 그리 깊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하방 압력을 받아주면 이전에 이렇게 하락하고 횡보하던 때 그때를 기억해서 또다시 손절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요, 이 시점에서 고래들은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을까요? 최근 기사입니다. SEC와 리플 분쟁 해소에 XRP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죠. 이때가 언제냐면 바로 이때입니다. 이때 상승하고 있을 때 나와줬던 기사 내용이에요.
이때도 보시면 고래들 대규모 매집 중이다라는 기사 내용이죠. 이렇게 고래들이 대규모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데 왜 리플은 하락을 하는 걸까요? 이 고래들은요, 이렇게 올라갈 때 매집하는 게 아니라 저점 매수 전략을 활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가격 조정을 할 때 그때마다 물량을 확보하는 거죠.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도 보시면 이렇게 상승 구간에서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아줬을 때 이 구간 바닥에서 매집했던 세력들이고요. 다시 한번 여기 큰 폭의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아래 꼬리 길게 남겨주면서 끌어올려줬죠. 이때도 또한 세력들이 바닥 구간에서 매집한 흔적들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매집했던 세력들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 구간에 있는데 여기 라인보다 더 이탈하도록 내버려 둘까요? 아니겠죠. 고래들의 평균 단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여기 하단 지지선은 이탈하지 않도록 받쳐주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밖에 없고, 또 급락을 한다? 그때 다시 물량을 재매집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타이밍을 잡아가야 된다? 여기를 이탈하는 시점에 저점에서의 매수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전반적인 시장의 정세가 지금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지금 대응하시거나 매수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추가적으로 하락이 어디까지 만들어질 수 있다? 이 하단 라인은 이탈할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 타이밍에서 고래들의 매수가 들어올 때 그 타이밍에 맞춰서 들어가셔야 고래들이 매수를 하면 반등이 만들어지겠죠. 그 움직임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이 고래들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고 대응을 이어나가셔야 되는데요. 여기 웨일 알러트라는 사이트는 고래들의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지표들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리플을 보시면요. 여기 업그레이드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지금 업그레이드를 눌러보면 지금 결제를 해야 중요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 지금 지불하기에는 지금 막대한 자금이 지금 들기 때문에 제가 자체적으로 지금 결제를 해서 이미 정보를 확인하고 있거든요. 제 아이디로 실질적으로 확인되는 자료들 모두 이 하단 링크 정보방을 통해서 모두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래들의 자금이 어떻게 움직여주고 전반적인 시장에 대응을 어떻게 이어나가실 수 있는가, 그 실시간 자료들을 이 하단 정보방을 통해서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신다면 이렇게 불안정한 시장의 움직임에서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에 또 강력한 호재 나와줬죠. 여기 보시면 EDX 마켓. 이 EDXM 마켓은요, 지금 미국에서 기관들 대상으로 하는 거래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은 지금 투자를 할 수 없는 거래소고요. 그렇기 때문에 막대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거래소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전에 사이트를 통해서 보시면요, 여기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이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캐시까지 상장이 되었다가 상장 폐지가 된 적이 있었었죠. 그런데 최근에 암호화폐 거래소 EDX 마켓이 기관 투자자들의 증가하는 암호화폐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서 17개의 새로운 암호화폐를 상장한다라고 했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EDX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보시면요, 이제 곧 17개의 코인이 이 EDX 마켓에 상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 어떤 코인이 있죠? 바로 우리 XRP 코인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만큼 강력한 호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을 때 저점에서의 매수기에 놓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보시면 이 하단 지지선을 지금 터치하고 다시 끌어올려주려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즉 여기를 이탈하고 다시 끌어올려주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해당 여기를 이탈한다면 다시금 고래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지 마시고 언제 어떻게 비중을 나눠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실 수 있는지 그 모든 자료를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링크를 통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이를 통해서 실시간 대응 자료부터 모든 코인 핵심 요약집까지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자료 한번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